찬송가 259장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십자가에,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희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성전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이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 1절 우리 박수 치면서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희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2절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마지막으로 2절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우리 시편을 낭독하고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시편 19편 1절부터 4절입니다. 우리 주보 안쪽에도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만물이 하나님의 영광을 담아내고 있다는 고백입니다. 1절부터 4절 우리 두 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아멘. 이 시간 함께 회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이 하나님의 영광을 담아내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한 주간의 삶도 하나님의 성품과 그 아름다우심을 담아냈어야 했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또 우리의 행동 속에서 그의 아름다우심을 온전히 담아내지 못했던 한 주간의 모든 죄악들, 아름다우심으로 우리의 인생에 구원을 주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함을 의지하여 나도 다시 변화되고 또 다시 회개하고 죄 씻음 받아 주님의 아름다움을 담아내는 인생으로 변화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 나의 인생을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내 인생이 하나님 아버지 주의 영광을 담아내고 또 하나님 그의 아름다우심을 담아내는 데에 우리 인생이 쓰임받기를 원하는데, 하나님 한 주간 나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더러운 생각과 또 하나님 아버지 거친 입술과 또 하나님 아버지 염려하는 마음과 또 하나님 오늘 하나님 굳어진 마음 가운데 하나님 앞에 서지 못했던 나의 모습들을 하나님 앞에 죄 씻음 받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속죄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다시 구원받을 수 있음을 믿고 하나님 아버지 다시 새롭게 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그의 아름다우심 앞에서 아름답지 못한 내 모습이 부끄러움을 느끼기를 원하고, 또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평생에 하나님 온전히 그의 성품과 그의 놀라우신 은혜를 담아내는 인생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한 주간의 헛된 생각과 또 하나님 아버지 더러운 모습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기를 원하오니 오늘도 답답한 내 마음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오며 아버지 하나님의 이끄심과 능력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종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의 인도하심을 온전히 의지하기를 원하오니 주여 이 가운데 내 인생에 다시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더러움이 온전히 씻어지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 내 인생에 주님을 떠나서 살았던 모든 한 주간의 모든 모습들을 부끄러움과 통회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주께서 붙잡아 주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3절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우리 예수로 사는 인생 찬양하고 상황 속에서 주님 말씀만 신뢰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내 이름 불러주시고, 내 이름 불러주시고 내 삶의 주인 되시는 내 맘에 노래 되시는 그는 크신 나의 예수. 다시 한번 내 이름, 내 이름 불러주시고 내 삶의 주인 되시는 내 맘에 노래 되시는 그는 크신 나의 예수. 삶의 무게가, 삶의 무게가 내 맘을 누르고 버틸 힘 없는 시간을 지날 때 예수만 의지하는 삶 되길 원하네. 주 붙드네. 주님 시선을 거두지 않으사 주의 은혜로 감당케 하시네. 예수로 사는 인생 책임져 주시니 주께만 삶의 무게가, 삶의 무게가 내 맘을 누르고 버틸 힘 없는 시간을 지날 때 예수만 의지하는 삶 되길 원하네. 주 붙드네. 주님 시선을 거두지 않으사 주의 은혜로 감당케 하시네. 예수로 사는 인생 책임져 주시니 주께 맡기네. 처음부터 다시 한번 내 이름, 내 이름 불러주시고 내 삶의 주인 되시는 내 맘에 노래 되시는 그는 크신 나의. 2절 내 안에 모든 염려는, 내 안에 모든 염려는 절실한 기도 되리라. 답답한 현실 속에서 주만 온전히 바라. 2절 다시 한번. 내 안에 모든 염려는, 내 안에 모든 염려는 절실한 기도 되리라. 답답한 현실 속에서 주만 온전히 바라봅니다. 삶의 무게가 내 맘을 누르고 버틸 힘 없는 시간이 지날 때 예수만 의지하는 삶 되길 원하네. 주 붙드네. 주님 시선을 거두지 않으사 주의 은혜로 감당케 하시네. 예수로 사는 인생 책임져 주시니 주께. 삶의 무게가, 우리 자매님들 고백하겠습니다. 삶의 무게가 내 맘을 누르고 거칠없는 시간을 지날 때 예수만 의지하는 삶 되길 원하네. 주 붙드네. 형제님들, 주님 시선을, 주님 시선을 거두지 않으사 주의 은혜로 감당케 하시네. 예수로 사는 인생 책임져 주시니 주께 다 같이 삶의 무게가, 삶의 무게가 내 맘을 누르고 버틸 힘없는 시간을 지날 때 예수만 의지하는 삶 되길 원하네. 주 붙드네. 주님 시선을 거두지 않으사 주의 은혜로 감당케 하시네. 예수로 사는 인생 책임져 주시니 주. 마지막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삶의 무게가, 삶의 무게가 내 맘을 누르고 버틸 힘없는 시간이 지날 때 예수만 의지하는 삶 되길 원하네. 주 붙드네. 주님 시선을 거두지 않으사 주의 은혜로 감당케 하시네. 예수로 사는 인생 책임져 주시니 주께 맡기네. 우리 죽음이라는 무게도 감당해 주신 주님이십니다. 삶의 무게가 느껴질 때 우리 이 상황을 통하여서 더 주님을 의지하게 해달라고, 다른 데서 스트레스 풀지 않고 다른 해결 찾지 않고 더 주님을 의지함으로 해결되고 열리게 되는 경험하게 해달라고 우리 삶의 고난의 기도 제목들 놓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삶에 하나님 마음이 많이 무거워지고 또 하나님 아버지 여러 가지 해결책을 찾을 수 없는 삶의 많은 문제들 놓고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여러 가지 고난을 통하여서 주님을 의지하며 더 철저하게 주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거룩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고난의 터널을 통과하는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함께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해결할 수 없는 우리 인생의 문제들이 우리 안에 있사오니 주님께서 우리 인생을 붙잡아 주시옵고 성령의 도우심 가운데 하나님 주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내 인생의 모든 어려움들과 하나님 들을 주님이 아시오니 가정의 모든 무게들과 또 하나님 아버지 감당해야 될 질병과 하나님 업무의 무게들이 온전히 주님 앞에 드려질 수 있도록 아버지 주께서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내 인생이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이끄심을 온전히 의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오며 이 고난 가운데 온전히 주님 안에 만족하고 다른 곳에서 해결을 찾고 다른 곳에서 즐거움을 찾지 않도록 나를 붙잡아 주시오며 우리 가정의 모든 기도 제목들 가운데 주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역사해 주시는 새로운 부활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주님 내 인생을 불쌍히 여겨주시오며 하나님 아버지 살 길을 찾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는 거룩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이 고난 가운데 주님 붙들기를 원합니다. 답답한 무게들과 또 현실 개혁으로 무너지는 모든 모습들 가운데 철저히 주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오며 주님이 내 모습을 아시오니 이겨내고 전진케 되는 역사가 온전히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크신 권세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로 내 인생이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응답하여 주시오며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의 아버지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기를 원하오니 응답하여 주시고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무게가 내 맘을 누르고 버틸 힘없는 시간을 지날 때 예수만 의지하는 삶 되길 원하네. 주 붙드네. 주님 시선을 거두지 않으사 주의 은혜로 감당케 하시네. 예수로 사는 인생 책임져 주시니 주께 맡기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배 가운데 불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땅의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담아내고 하나님 날과 날이 소리도 없이 그의 영광을 전파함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피조물인 우리도 마땅히 하나님의 아름다우심과 그 사랑을 담아내야 되는데 한 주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언행과 또 우리의 생각 속에 더러움과 또 어두움과 모든 분노가 가득한 인생으로 삶을 채웠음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성품을 온전히 담아내지 못한 우리의 모습들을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온전히 회개하고 그의 속죄하심을 다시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인생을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다시 아름답게 만드시고 정결케 하셨음을 내가 믿고 오늘도 나의 인생 가운데 다시 하나님을 담아내기를 원하고 그의 지혜와 그의 무한하신 사랑과 또한 그의 아름다우심을 담아내기를 원하오니 오늘 예배 가운데 우리의 인생 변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두움은 물러가고 모든 우울함들은 사라지며 모든 염려들이 다 하나님 안개와 같이 걷혀지고 하나님 밝은 빛이 비추어져서 오직 주만 섬기며 그분만 즐거워하는 인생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삶의 무거운 무게들을 가진 기도 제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고난의 터널들 통과해 나가고 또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방법을 모르는 많은 상황 속에서 세상적인 해결책 찾지 않고 세상적으로 스트레스 풀지 않고 주님 앞에 더욱 엎드려 그분이 주시는 해결과 그분이 주시는 만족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오직 추상적이었던 하나님의 임재가 오늘 실제적으로 내 마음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느껴지고 다가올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평생의 내 삶의 주인이 되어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 가운데 주님 함께해 주시길 원하고 조명하여 주셔서 그의 말씀이 깨달아지고 예수님 만나는 거룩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